보면 탱탱한 게 건강한 거지 만지나 안 만지나 이렇게 덜덩어리 터지게 생긴 거. <laughs> 이거는 아니에요. 얘 지금 이거 만져보고 좀 엄청 나올 거예요.
어,
응? 어, 그래. 음, 자. 자, 요거는 나왔잖아. 아까 안 나왔잖아. 이게 나오게 한 다음에 여기다 손을 놓고 무릎을 이렇게 덜덜 말려줘. 그러면 얘가 부드러워져. 이렇게. 아까보다 땡땡한 이게 움직이잖아. 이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.
음.
<laughs> 시원해? 음. 아주 이거 어떡하냐. 이렇게 돌덩어리. 아, 나 제주도 좋다. 응? 졸렸어? 응? 자, 이쪽은 이제 말라간데 <laughs> 이쪽은 더 아주 땡땡해졌어요. 그지? 응? 시원해? 마음에 들었어? 응. 마음에 든대. <laughs> 마음에 들어? 응. 마음에 드시는구나. 아, 그래. <laughs> 마음에 들었어? 음. 어, 이렇게, 이렇게 생겨야지. 그지? 다리가. 맞아. 음. 아, 그래. 맞아. 응, 그래. 시원해? 음. 음, 시원했어? 음, 음. 음. 이제 이렇게 움직여줘야지. 난 네 엄마가 이렇게 땡땡하게 분 줄 알았더니, 응? 심취해 계셔. 응? 아, <laughs> 어? 시원해? 어, 아유, 그렇게 좋아. 응? 좋았어? 응. 어, 얘네들도 다 알아. 다리 무거운 거. <laughs> 그지? 음. 다리도 흔들고, 흔들어봐, 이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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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안고 있는 아빠는 죽을 지경이야, 지금. 힘들어서. <laughs> 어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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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제 내려와봐, 이제.